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다니고 있는 봉사단체에 있거든요. 거기 싱얼롱에 계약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턱을 내려고요. 오늘 육개장을 만들려고 합니다. 우선은요, 제가 코스코에서 양짓머리 brisket을요, 사러 왔어요. 고기도 좋고 그래가지고요. 여기서 오늘 brisket을 사가지고 갑니다. 네, 70인분입니다. 육개, 우선요, 고사리를요, 이거 고비거든요. 고비에다가요, 자, 푹 삶고요. 육개장에 집어넣을 토란대 있잖아요. 토란줄기. 이것을 이제 물에다 푹 불궈가지고요, 울궜습니다. 네. 고기 있잖아요. 아까 사온 코스코 고기를요, 푹 삶아가지고요. 70인분의 고기를 사가지고 푹 끓이고, 거기 뼈 있잖아요. 무릎뼈 같은 거, 그런 거를 삶아가지고요. 한번 버리고요. 푹 한 3일을 끓였습니다. 네, 찬물 집어넣고 또 하고요. 고기가 우선은요, 너무 푹 삶으면 맛이 없거든요. 그래갖고서는 이제 건져냈습니다. 건더기는요, 따로 양념을 고춧가루, 마늘 이런 거 집어넣고요. 양념을 했어요. 이제 준비를 하는 중이에요. 김치도 제가 담갔는데 다음에 김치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제 지금 이제 육개장 70인분을요, 두 큰 솥에다가 끓였습니다. 끓여가지고요, 이제 거기다 당면을 물에다 담가놨다가요, 조금씩 얹어서 거기다가 이제 한 사람 한 사람씩 서빙을 하려고 지금 하는 중이에요. 여러 회원님이 도와주셔갖고요, 오늘 육개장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우선은요, 저희 이정배 선생님이 오셔갖고 색소폰을 좀 불어주시고요. 또 우리 저기 계신 모자 쓰신 분이 우리 회장님이시거든요. 회장님하고 여러 한 70명의 회원들이 맛있게 육개장을 논아 먹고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